네, 오늘 서귀포시 남원읍의 한 감귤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나 보관 중이던 등유 육천오백 리터에 옮겨 붙으면서 유해가스가 하늘을 덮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화재 진화를 위해 소방헬기가 출동하고 재난문자가 발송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비닐하우스 위로 붉은 화염과 함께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솟구칩니다. 연기는 주변으로 퍼지며 진한 먹구름처럼 하늘을 뒤덮습니다. 서귀포시 남원읍 신흥리의 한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난 건 오늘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쯤. 불이 비닐하우스 안에 있던 등유 육천오백 리터에 옮겨 붙으면서 유해가스가 광범위하게 퍼졌습니다. 이 때문에 제주도는 주민들에게 재난안전문자까지 발송했습니다.
주위로도 많이 번져서 현장 그 화재 현장에서 한 칠십 미터 정도까지도 이제 그 호흡이 약간 불편할 정도로 유독가스도 많이 그 주위 사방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기름에 옮겨 붙은 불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고 한때 소방 헬기까지 출동하는 소동까지 벌어졌습니다. 이 불은 감귤 선과장과 유류 탱크가 있는 비닐하우스 두 개 동을 모두 태우고 약 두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가까스로 불길은 잡혔지만 비닐하우스는 마치 거대한 폭발이 일어난 듯 폐허로 변했습니다. 선과장에 보관 중이던 레드향과 감귤들은 새까맣게 불에 타 숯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이 불로 칠백십 제곱미터의 비닐하우스가 모두 탔고 주변에 있던 차량 한 대와 백여 그루의 감귤까지 피해를 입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유류 탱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그 유류가 유류에서도 이제 불이 발생하면서 검은 연기가 많이 발생했고 어, 원인은 추후 이제 국과수 합동 예정 중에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 분전함에서 불이 시작된 점을 바탕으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은입니다.